영상이 또 갑자기 끊겼어요. 이게 뭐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 영상이 끊긴 거 모르고 <laughs> 혼자 짓거린 것 같아요. 아, 이거 좀 할머니하고 인터뷰도 했었는데 인터뷰 그것도 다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뭐 지나간 건 할 수 없고, 지나갈 수 없고, 여기가 요 자리가 시장 정중앙입니다. 이 자리가 논산 그 시장 정중앙, 중앙 삼거리 이쪽. 아, 이쪽이면은 상월 부여 방면, 이쪽은 북쪽, 이쪽 논산 역방향, 이쪽은 그 시내버스 타는 방향, 시내버스 타는 방향, 시내버스 타는 방향. 네, 그렇습니다. 네. 혼자 이렇게 다시 또 귀경하려니 쓸쓸한 발걸음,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. 여기 끝이에요. 시장 끝. 작죠? 작죠? 뭐, 규모로 봐서는 대형마트 하나 한 3분의 1 정도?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, 그래도 이 전통의 영맥, 전통의 그 맥을 잘 이어가는 논산시장, 앞으로 100년이 가도 1000년이 가도 논산시장이 잘 이끌어 가길 논산 시민들이, 뭐 시민들이 다 알아서 하겠죠. 그때 그냥 살긴 하려나 모르겠네요. 얼마나 살련지. 아직. 자, 비가 와서 비를 피할 겸, 시장 처마 밑을 촬영하고, 다시 서울로 발걸음 옮겨 보겠습니다. 옮겨 보겠습니다. 신발 많은 거 봐요. 다 어디 제품 같아 이거? 어? Made in Korea가 있을까요? 과연? 예? 이 많은 신발이 Made in Korea가 없다고 장담합니다. 없다고. Made in Korea라는 신발은 없어. 그리고 보면 아까 끊긴 것 같은데 외국인이 상당히 많아요. 한 2% 정도?
외국인, 저기도 외국인 있네요. 외국인이 옛날에 그 볼 수 없었던 그런 장면들이 많이 보이고, 또 과일도 이거 뭐 열대 과일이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것이 예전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그런 시장 풍경이네요. 아, 시장 풍경. 다시 그 시작점에 왔습니다. 논산시장 시작점. 논산시장 시작점 현준의 붕어빵. 현준의 붕어빵 호떡. 호떡우댕. 호떡우댕. 아, 여기가 택시 타는 거. 시내버스 와 있죠? 강경 가는 거. 보이시죠? 강경. 강경. 논산하고 강경은 약 한 7km? 7km 정도? 뭐, 위성도시라고 할 수 있죠. 위성도시. 논산하고 강경, 연무. 이게 3개를 합쳐서, 시가 형성되고, 또 논산 훈련소가 있기, 연무대 강경, 논산 훈련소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명맥은 유지되는 것 같아요. 저기 타시는 거예요. 저런 타시는 장면이 제가 어머니 손잡고 그때 시내버스를 탄 그런 기억이 생생합니다. 자, 오늘 하루를 잘 마감하고, 빨리 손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여기는 논산 시내, 논산 시장입니다. 자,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